바로 앞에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는 계곡이 있다는 거예요. 정면에 마운틴 뷰가 이렇게. 지금부터 싸리목 캠핑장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인제 싸리목로에 있는 캠핑장이고요. 들어오는 길에 인제 자작나무 숲을 지나서 더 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배치도를 보시면은 가장 안쪽부터 A구역, B구역, C구역, D구역으로 나뉘어 있고요. 현재 위치가 여기 매점 바로 옆입니다. 이용 안내는 뭐 다 마찬가지인데 가장 중요한 입실은 열두 시, 퇴실은 다음날 오전 열한 시가 되겠습니다. 주요 사항은 이십사 시간 온수가 제공이 되고요. 밤 열 시 이후에는 개수대 사용이 불가합니다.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깊숙이 깊숙이 차량을 끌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다리를 하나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다리를 건너는 순간 캠핑장 입구로 진입하게 됩니다. 진입하면은 바로 우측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방방이 있고요. 위쪽으로는 이제 D구역 방갈로 A가 보입니다. 방갈로는 말 그대로 펜션이라기 뭐하고 그렇다고 캠핑이라고 하긴 뭐한 그 중간 정도, 휴양림으로 치면 숲속의 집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. 바베큐 가능하고 숙식이 가능한 곳이죠. 앞에 바베큐장도 있고요. D 사이트는 이렇게 특이하게 위에다가 천막을 쳐놨어요. 그리고 C구역부터 좀 널찍한 공간이 나옵니다. 예약을 보면은 C구역, D구역이 가장 먼저 마감이 되더라고요. 우측에 편의시설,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고요. 화장실 들어서면은 정면이 바로 화장실, 우측은 샤워장입니다. 어, 화장실은 소변기 두 개, 대변기 두 개, 꽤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. 온수 정말 잘 나옵니다. 화장실 가면 온수 안 나는 경우 많은데 여기는 샤워장이랑 붙어 있어서 그런지 온수가 아주 잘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옷을 걸 수 있는 곳이 있고 샤워 부스는 총 네 개. 네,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. 개수대는 열 시까지고요. 개수대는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. 요 끝에 있는 데는 화로대를 위한 개수대 같아요. 어, 개수대 깨끗하고 음식물통도 자리마다 있으니까 여기서 음식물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온수도 정말 잘 나옵니다. 콸콸콸. 여기는 장막 텐트 같아요. 철수 안 하고 있는 거 보니까. C구역 바로 앞에는 이렇게 휴게 공간이 있습니다. 바 테이블하고 의자를 준비를 해놨고요. 여기가 정말 좋은 게 바로 앞에 이렇게 계곡물이 흘러요.
네, 흐르는 계곡물 소리를 들으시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도 밤 열 시까지 이용이 가능하고요. 조명 켜놓으면 진짜 예쁘더라고요. 어제 촬영을 못했네요. 옆으로는 계곡물이 계속 흐르고 물놀이하기 정말 좋고, 올라오시면 B구역. B구역은 이렇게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데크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한 사에서 오 미터 정도. 네. 그렇고 주차는 옆에 가능하고요. 저희가 머물렀던 A구역은 주차가 B구역과 같이 주차를 해야 되는데 어제 차가 네 대 들어오니까 다섯 대까지는 주차 공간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다가 따로 빼서 주차를 했고요. A구역은 이렇게 계단을 올라서 짐을 날라야 되는 공간이고, 독특하게 해먹 거치대가 있어요. 그래서 해먹도 이용하실 수 있고, 데크는 총 세 개입니다. 사이즈는 사에서 오 미터 동일하고요. 좀 다닥다닥 붙어있는 감이 있긴 하지만 여기가 좋은 거는 바로 앞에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는 계곡이 있다는 거예요. 뭐 지금이야 추워서 겨울이니까 되게 얼어 있기도 한데 여름에 오면은 정말 좋은 곳입니다. 밤새도록 계곡물 흐르는 소리 들으면서 아주 숙면을 취했죠. 그리고 여기가 정말 괜찮은 게 A구역이 좀 위치가 높아서 그런지 정면에 마운틴 뷰가 이렇게 괜찮죠. 이 위치는 아무래도 에이 삼 번 구역, 이 구역에 제일 즐기기 좋을 것 같고요. 좀 특이한 점은 예약을 할 때 알았는데 A구역, B구역, C구역, D구역에 대해서만 예약을 신청할 수 있고 일 번, 이 번, 삼 번, 뭐 일 번, 이 번 이 번호는 우리가 지정을 할 수가 없어요. 예약을 신청을 하면은 우리 캠지기님께서 몇 번으로 예약이 완료됐다라고 안내를 주시더라고요. 예약하실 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캠핑비는 삼만 오천 원, 꽤 저렴한 편입니다. 어, 온수 잘 나오고 샤워실 좋고 전기 잘 되고, 전기는 거리가 좀 있으니까 최소 한 십오에서 이십 미터 되는 릴선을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. 계곡이 있는 캠핑장 사이트는 다 해봐야 열다섯 개 정도 되는 아주 작은 규모의 캠핑장입니다. 요 근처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폐쇄가 돼 있긴 한데 기회 되시면은 자작나무 숲 가셨다가 여기 캠핑장에서 하루 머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.